네, 반갑습니다. 그 뉴스앤포스트 구독자 여러분, 오늘 마침 뉴스앤포스트가 새로 그 건물을 넓은 데로 이동한다고, 이전한다고 하는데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올해 이천이십삼 년 한인 아틀란타하고 저희 미 동남부 지역 한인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 내년에도 더욱 건승하시고 사업이라든지 모든 일에서 번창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애틀랜타 한인회 회장 이홍기 인사드리겠습니다. 뉴스앤포스트의 새해 인사를 드리게 돼서 영광입니다. 또 항상 우리 한인사회에서 헌신과 공헌해 주시는 두 분 그, 감사합니다. 갑진년 새해에도 우리 한인사회에서 함께 여러분과 함께 더욱 발전하면서 십칠만 한인 동포사회에서 헌신하겠습니다. 또한 우리 애틀랜타 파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뉴스앤포스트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이번에 어, 새로운 곳으로 이전을 하신다고 하는데 어, 더 많은 발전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 어, 갑진년에도 어, 청룡의 해를 맞이하여 어, 동남부 한인사회의 모든 분들께 어, 건강과 행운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흑토끼 해가 지나가고 어, 청룡 어, 새해가 도착했습니다. 여러분들 그 가정에 건강하고 행복이 깃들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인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제삼십삼 대 한인회장, 아, 또 지금 현 평통 어, 상임위원을 맡고 있는 김일홍입니다. 아, 먼저 어, 이해가 다가기 전에 우리 동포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게 됨을 감사하게 생각하고, 또 우리 뉴스앤포스트가 그동안 한인 언론으로서 많은 역할을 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또한 큰 사옥을 요번에 새로 마련해서 이사하셨다고 하는데 그 부분도 축하드리고, 앞으로 우리 뉴스앤포스트가 한인사회에 이끌어갈 수 있는 언론으로서 중추적인 역할을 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새해에도 우리 한인 동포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또 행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appy New Year. This is your state representative, Matt Reeves. I am proud to represent our Korean community in Suwanee, Duluth, and Sugar Hill. And, uh, you make Gwinnett County, uh, uh, stronger through your, uh, hard work in business and faith and schools and as good neighbors. And I am honored to serve you. Happy New Year twenty twenty-four. Make this your best year ever. Thank you.
축하합니다. 뉴스앤포스트 사무실이 벌써 큰 사무실로 이전을 하시는 것 같은데 축하드리고요. 어, 내년에 새해에는 특별히 큰 발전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 한인사회 동포 여러분들도 어, 건강하시고 또 새해에는 즐겁고 평화로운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미 동남부 지역 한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주평통 아틀란타 협회 회장 오영록입니다. 희망찬 갑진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는 특히 두 마리 용이 하늘로 치솟는 기세를 보인다는 쌍용의 해입니다. 이제 다사다난했던 계묘년은 역사의 뒤안길로 보내고 새로운 행복이 여러분의 가정에 함께 하기를 기원합니다. 사랑하는 지역 한인 여러분, 이십일 기 민주평통 아틀란타 협의회는 지역 한인 사회와 함께 한반도의 자유민주통일을 위해 노력하는 공공외교의 첨병이 되겠습니다. 여러분께서도 관심을 가지고 함께 해 주십시오. 미 동남부 지역 한인 동포 여러분, 갑진년 새해에도 행복한 일들로 가득하시고 건강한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창석 내과의 강창석입니다. 아, 새해에 정말 여러분들 하시는 모든 일들이 자, 잘 되시길 바라고 또한 항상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뉴스앤포스트의 새로운 스튜디오로 이사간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아, 새로운 곳에서 더욱더 좋은 소식, 많은 소식을 아, 알려드리면서 좋은 일들이 항상 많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더욱더 아, 번창하시기를 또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뉴스앤포스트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선우앤 선우보험의 선우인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푸른 용의 해에 여러분들의 가정과 직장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하심이 항상 함께 하시길 기도드립니다. 그리고 뉴스앤포스트가 로렌스빌로 이전하게 됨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무궁한 발전을 기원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라디오 코리아의 박건권이라고 합니다. 우리 뉴, 뉴스앤포스트 이번에 새롭게 사무실도 크게 이사를 가고 그랬는데 내년엔 대박 나시고 더 많은 청취자와 예, 훨훨 나는 뉴스앤포스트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에 칠 지구 연방하원에 출마하는 유진유입니다. 여러분 새해도 복 많이 받으시고 또 우리 뉴스앤포스트 이번에 또 새로운 또 새 보금자리로 이사를 했는데 여러분들 많이 애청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제가 이번 선거에 꼭 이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H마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여러분들의 좋은 제품 위해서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뉴스앤포스트 사세 확장 축하드리고요. 더욱더 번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한 해 여러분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저는 지금 뉴스앤포스트의 새로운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공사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만은 하지만 여러분께 새해 인사를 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작업복 차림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요. 갑진년 한 해에는 정말 값진 열매들이 풍성하게 열리는 귀한 한 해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올해는 특별히 미국 대통령 선거가 있고 한국에서도 총선이 열리는 한 해입니다. 이 선거 결과가 올바른 방향으로 제대로 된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희는 계속해서 미국의 올바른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끝까지 기도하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 끝까지 성원해 주시기를 또한 재차 당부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